키린이 여러분, 키하 키즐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고를 처음 시작하거나 시작하긴 했는데 어떻게 해야 잘 키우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에게 보다 포켓몬고를 쉽게 즐기기 위한 꿀팁 세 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Let's get it! 첫 번째, 포켓몬고는 사탕을 얼마나 많이 모으냐가 관건! 포켓몬 사탕, 포켓몬을 진화하거나 강화할 때 사용하는 재료로 포켓몬을 포획하거나 박사에게 보내거나 친구와 포켓몬을 교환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포켓몬을 포획하면 사탕을 세 개 받게 되고 파인애플을 먹인 후 잡으면 두 배인 여섯 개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포획된 포켓몬을 박사에게 보내면 추가로 한 개를 더 줍니다. 와, 박사님 최고! 대개는 사탕 스물다섯 개에서 오십 개를 가지고 일 차 진화를 시키고 이후에 백 개의 사탕으로 최종 진화를 시키기 때문에 최종 진화를 위해서는 대략 이백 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겠죠? 이백 개라 음, 포켓몬 한 마리당 사탕 일곱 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삼십 마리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What the... 자, 시작부터 어려움이 느껴지시나요? 그럴 땐 스마트하게 보조 아이템을 사용해보세요. 핸드폰을 보지 않아도 자동으로 포켓몬을 포획해주고 아이템을 주는 스탑도 돌려주는 오토 캐치. 바로 이 오토 캐치를 사용하면
남들보다 빠르게나 남들과는 다르게 포켓몬을 포획하는 비트 위엔 나그네.
손쉽게 레벨업도 할 수 있습니다. 따로 구매를 해야 하는 별매품이지만 만약 포더키린이라면 집에 있는 바로 이 녀석 몬스터볼 플러스가 바로 이 오토 캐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몬스터볼 플러스를 활용해 보시길. 두 번째, 초반에 무조건 알통몬부터. 포켓몬고에서 등급이 높은 포켓몬은 레쿠자, 뮤츠, 그란돈 등 오성 레이드를 해야만 얻을 수 있는 전설의 포켓몬이 있지만 초반엔 당연히 그림의 떡이죠. 그 대신 흔히 볼 수 있는 바로 이 포켓몬, 알통몬을 많이 잡아보세요. 포켓몬고는 괴력몬고라고 불릴 만큼 괴력몬은 어떤 타입의 레이드에도 사용이 가능한 다재다능한 포켓몬입니다. 격투 타입 일 위 포켓몬이기에 노말, 악, 바위, 강철, 얼음 타입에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고 체육관 대표 배치 포켓몬이자 에스퍼 비행 타입 레이드에 꼭 필요한 마기라스를 잡을 때도 그리고 다양한 전설 포켓몬 레이드에도 쓰이기 때문에 알통몬을 많이 잡으셔서 괴력몬 여섯 마리는 풀강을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잉어킹도 마찬가지죠. 사탕 사백 개로 갸라도스로 진화하면 드래곤 물타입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합니다. 사탕 사백 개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파트너 포켓몬으로 설정해 놓으면 일 킬로미터 걸을 때마다 사탕을 한 개 주기 때문에 평소 이동이 잦으신 분들이라면 사백 개도 금방 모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다른 포켓몬도 강화시키면 좋지 않을까? 음, 물론 다른 포켓몬도 진화시키면 좋지만 레벨이 높아질수록 레이드용 포켓몬을 진화시키는데도 사탕과 별의 모래가 부족하기 때문에 일반 포켓몬은 도감을 채워서 경험치를 채우는 용으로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레이드에 참가해보자. 제가 포켓몬고를 높이 평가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혼자서는 절대 이길 수 없게 만들어 다른 트레이너와 자연스럽게 교류하면서 함께 시련을 극복하게 하는 고난이도의 레이드. 바로 이 레이드만 있으면 삼십 레벨은 쉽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무 레이드나 참가하느냐? 포켓몬고에서는 매일 체육관을 방문하면 무료로 레이드 패스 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귀하디 귀한 레이드 패스를 일성 레이드에 쓴다? 음... 웬만하면 오성 레이드에 참가를 해봅시다. 혹시 놓치더라도 이만의 경험치도 얻을 수 있으니 밑질 거 없는 장사죠. 물론 초보 때는 혼자서 레이드 클리어가 어려우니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의 포켓몬고 레이드방을 검색하시고 시간에 맞춰 레이드에 도전해보세요. 포켓몬을 하시는 분들은 다들 마음이 순수한 분들이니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아, 물론 일 인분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괴력몬 여섯 마리까지는 만들어 놔야겠죠? 그럼 이상으로 포켓몬고를 보다 쉽게 할 수 있는 다양한 꿀팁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게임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것이죠. 하지만 모든 게임은 초기에 어떻게 레벨업을 해야 효율이 좋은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재미있는 게임인데 이런 초반 어려움 때문에 게임을 포기하는 게이머가 없길 바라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게임에 대한 팁을 많이 많이 올릴게요. 여러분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들 키바!